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어, 오늘같이 무더운 날에는 좋은 차량 타시고 에어컨 빵빵하게 틀고 드라이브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그래서 준비한 차량이 제네시스 G 구십, 어, 대한민국 최고의 세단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이 차량은 삼 점 팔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뒷좌석 컴포트 시트 이백오십만 원과 듀얼 모니터 이백오십만 원을 추가로 장착하셔서 프레스티지 등급에 준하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보다는 사백만 원 이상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이천이십일 년형으로 나온 지능형 헤드램프나 전자 서스펜션, 거기에 후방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어, 거기에 검정 블랙 외관으로, 어, 정말 깔끔하면서 고급스러우면서요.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과 초코 브라운의 투톤 시트로 말끔하면서 디자인적인 면과 색상까지 신경 쓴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육만 킬로미터대의 차량이고요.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빨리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정말 깨끗한 엔진룸 자랑하고 있고요. 누유 한 방울 없는 차량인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넷도 굉장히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진짜 흠잡을 곳이 없는 차량이 아닐까 싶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능형 full 엘이디 라이트 장착되어 있고요. 앞 범퍼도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다이아몬드 그릴이 더욱더 멋스러워 보이는 차량이고요. 유리막 코팅까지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전방 카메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장착되어 있고 차량 번호는 일구오 다에 구공이육 번, 차량 번호 구공이육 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전자 서스펜션 장착되어 있어서 더욱더 승차감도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휠 복원 서비스까지 마친 차량입니다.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있고요. 옆에서 보셔도 네, 문콕조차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도 한번 보실 텐데요. 네, 제네시스 G 구십 앞에 라인, 뒤에 라인, 옆 라인까지, 그리고 실내까지 고급스러운 세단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 차량 전동 트렁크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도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리니까 어, 친필로 서명도 해드립니다. 믿고 편안하게 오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탁송 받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실내도 초코 브라운과 하바나 브라운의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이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앞뒤 유리 모두 이중 차음 유리로 방음에 뛰어나고요. 전동 시트와 함께 메모리 시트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팔걸이 쪽은 하바나 브라운 색상인데요. 굉장히 이쁘고 깔끔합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있고요. 이 위에 대시보드는 초코 브라운, 그리고 ambient light 나오고 있고요. ambient light도 색상 변경 고객님이 편하시게 하실 수 있고요. 밑에는 또 하바나 브라운입니다. 네, 이렇게 어, 더러워지기가 쉬운 부분은 초코 브라운으로 되어 있는데요. 시트 깔끔합니다. 거기에 전동 시트와 함께 가니쉬까지 깨끗한 차량이고요. 천정도 초코 브라운 색상이라서 관리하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량 키는 스마트 키 두 개와 카드키 하나까지 총 세 개가 모두 다 마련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뒤쪽 넘어가겠습니다. 네, 뒤쪽으로 넘어왔는데요. 뒤쪽에도 보시면 이중 차음 유리에 이렇게 네, 커튼, 전동 커튼이 쪽유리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팔걸이 쪽도 정말 깨끗하고 관리하시기까지 편안한 차량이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있습니다. 듀얼 모니터 이백오십만 원 추가로 장착하신 차량에 컴포트 시트 이백오십만 원까지 추가로 장착하신 차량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 인승의 차량이라 온가족 모두 다 편안하게 탑승하실 수 있고요. 전동 시트는 물론, 물론이고 등받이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디아이에스와 함께 그 위에 쪽에는 양쪽에 열선 시트나 통풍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뒷좌석 커튼이며 프로토 에어컨, 프로토 히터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 올라가 보시면 이 열 송풍구나 B열 송풍구도 마련되어 있고요. 바람을 양쪽에서 감싸듯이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쪽에는 이렇게 파우더 거울 만들어져 있고요.
시트 상태 진짜 뒤에 쪽에 누구 타지도 않은 것처럼 정말 깨끗합니다. 거기에 가니쉬까지 깨끗하고요. 어, 대한민국 최고의 세단, 거기에 프레스티지 등급에 준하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라 가격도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안에 들어가서 시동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앞에 쪽 보시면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ambient light며 팔걸이 깨끗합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고요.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핸들 조향장치가 있어서 키가 크신 분이나 작으신 분 또는 팔이 기신 분이나 짧으신 분도 모두 다 소화가 가능합니다. paddle shift가 있어서 수동 모드도 운전이 가능하고요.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주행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러워지기 쉬운, 어, 핸들 부분은 초코 브라운으로 그윽하면서도 매력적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시트, 운전석 시트도 굉장히 깨끗하면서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스물두 가지의 허리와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하고요. 팔걸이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앞에 쪽에 보시면 에이치유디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 가능합니다. 킬로수는 육만 킬로대인데요. 육만 팔천이백구십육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신차 보증이 정말 많이 남아있죠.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이천이십육 년 삼월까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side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운전하실 수 있고요. 이 옆에 쪽에는 대화면 내비가 있고요. 십이 점 삼 인치입니다. 터치도 모두 가능한데요. 어, 날씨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요거 이렇게 눌러보시면 대화면 내비로 바뀝니다. 후방 카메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히 나오고 있고요. 핸들을 돌리시면 핸들 조사각까지 모두 다 나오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주차를 하시다가 장애물이 있으면 브레이크를 자동으로 밟아주는 시스템까지 있습니다. 아날로그 시계는 물론이고 dual full auto 에어컨과 dual full auto 히터 마련되어 있고요. 버튼 하나하나까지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관리 상태가 정말 좋고요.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주차 센서나 엔진 스탑 기능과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디아이에스 당연히 있고요. 양쪽에 열선 시트나 열선 핸들 있고요.
통풍 시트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뒷좌석 커튼은 물론이고 양쪽에 창문 쪽에 커튼도 잘 올라가고요. 또 잘 내려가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커튼도 한번 내려보고요. 네, 그리고 위에 쪽에 보시면 블루링크나 에스오에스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데요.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원격으로 조절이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사용하시기 바라고요. 네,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제네시스 G 구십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등록한 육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고요. 최저가다 못해 최최저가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옵션은 프레스티지 등급에 준하는 뒷좌석 컴포트 시트나 듀얼 모니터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니까요. 빨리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색상까지 좋습니다. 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멋진 차량 만나보시고요. 어, 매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과 매일 오전 여덟 시 두 대씩의 차량을 제가 직접 매입 잡은 차량으로 시세보다 저렴하고 꼼꼼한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엄선하고 엄선해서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삼 점 팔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육만 킬로미터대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 외판 단순 교환 하나만 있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문 하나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겉에 외장은 블랙의 고급스러운 바디이고요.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과 초코 브라운의 투톤 시트로 되어 있어서 세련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함께 뒷좌석 컴포트 시트까지 추가로 장착한 차량으로서 준비를 했고요. 어, 거기에 유리막 코팅은 물론이고 휠복원 서비스까지 끝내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형으로 나온 차량으로서 전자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어서 승차감도 좋고요. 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으로 더욱더 안전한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능형 헤드램프까지, 네, 완벽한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차량 어, 프레스티지 등급에 준하는 옵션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프레스티지 등급이었으면 차량 판매 가격이 오천오백, 육백, 칠백 정도 하실 겁니다. 이 차량 제가 지금 가지고 온 판매 가격은 오천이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저렴하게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으니까요. 빨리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출고하실 때는 서비스가 또 있습니다. 출고 정비와 함께 엔진오일, 항균 필터 교환해서 전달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 차량 어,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 어느 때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더운 하루가 되는 것 같습니다. 시원한 물 많이 드시고 어, 제 영상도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한테는 정말 많은 힘이 되니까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